정체 불명의 천체 미니문이 지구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미니문은 그 이름 그대로 작은 달이다. 지구의 중력에 포착되어 그 궤도 위를 도는 작은 천체가 미니문이다. 과학뉴스 사이언스 얼러트 구월 이십이일자에 따르면 지금까지 확인된 미니문은 두 가지가 있다. 이천육 년과 이천칠 년에 지구 궤도에 들어간 이공공육 알에이치 일이공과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지구 궤도에 있던 이공이공 씨디삼이다. 그리고 지금 제삼의 미니문 이공이공 에스오가 지구 궤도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다고 한다. 이것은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궤도에 남아있다고 한다. 태양과 지구의 중력의 균형이 잡힌 안정된 점인 라그랑주 점의 두 곳을 통해서 진입하고 이탈한다. 미니문의 존재 자체는 천문학적으로 아무런 이상 없는 현상이지만 문제는 이공이공 에스오의 정체이다. 그 속도가 너무 느려서 평범한 소행성이라고는 생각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호주 플린더스 대학의 우주고고학자 앨리스 고만 씨도 이 천체는 너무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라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다. 달에서 이탈한 암석도 속도가 느린 것 같지만 이공이공 에스오는 그것보다 더 느리다. 앞으로 이공이공 에스오는 지구 근방을 이 회 선회한다고 계산되어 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에는 지구에서 약 오만 킬로미터의 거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에는 약 이십이만 킬로미터의 거리를 통과하는데 이것은 지구의 대기권에서 멀어서 전혀 위험하지 않다는 것이다. 이공이공 에스오가 저속이기 때문에 지구 최접근 시의 자세한 관찰을 통해 그 정체가 밝혀질 예정이라고 한다. 만일 관측 결과 인공적인 것으로 밝혀지면 그것은 진정한 신비가 될 것이다. 외계 외행성의 오우무아무아는 외계인의 정찰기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도 있는 것과 같이 이공이공 에스오를 관측할 예정이지만 사실은 저쪽에서 우리를 관측하는 일이 있을지도 모른다. 앞으로 연구에 점점 기대해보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